과 거주 공간을 준 건 그건 또 고마운 일인 거고, 그렇다고 해서 그걸로 인해서 아이들한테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을 한 것마저도 괜찮은 건 아닌 거예요.
음, 네.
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. 그리고 마음으로는 그래도 엄마라고 부르고 싶거든. 썩은 동아줄이거든. 그 동아줄에도 잡고 싶거든. 근데 썩은 동아줄은 잡으면 끊기거든요. 밑으로 낭떠러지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그래도 그거라도 잡고 싶어요. 왜? 나도 엄마가 있었으면 좋겠거든. 나를 공격하지만 어떨 때는 그래도 그 사랑을 받고 싶거든. 그, 그 사랑을 받아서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고 느끼고 싶거든요. 지금도 그래서 자꾸 찾아가는 거예요.